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요즘 장마라서 비도 자주 내리고요, 소나기도 자주 내립니다. 그래서 지난 산행에서 만나지 못했던 그런 버섯들이 나왔는지 찾아보기 위해서 산에 나왔습니다. 자, 어떤 버섯들이 보이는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저기 보세요. 저기 아래. 아이고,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요. 저기 아래 보시면, 저 아래 보이시죠? 그죠? 조그마한 버섯들이 보이죠? 그죠? 야, 저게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밀꽃 애기버섯 같은데요. 일명 애기밀버섯이라고 부르는데, 잠깐만요. 저 친구가 여기 있다는 것은 주변에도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자, 저기 보세요. 저기 아래는 내려가기가 지금 너무 멀고요. 요 가까이 있는 저 보세요. 저 나무, 소나무 아래쪽에 보면 보이시죠? 그죠? 자, 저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똑같은 버섯입니다. 밀꽃애기 버섯이 맞을지, 밀꽃애기 버섯이면 식용 가능합니다. 어이쿠, 야, 여기 맞네요. 저기 아래도 보입니다. 아, 이 친구들. 자, 이렇게 여름에서 가을까지 이렇게 무리 지어서 발생하는 버섯입니다. 버섯이 많이 올라오는 가을에는 이런 버섯은 쳐다 보이지도 않죠, 그죠? 하지만 여름에는 버섯이 귀해서 이런 식용버섯 하나하나가 아주 소중하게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만났으니까 자, 한번 어떤 버섯인지 봐야겠죠, 그죠? 이 버섯은 저 위쪽으로 지금 가시 많이 펴졌는데요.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자, 작은 비에도 버섯 개체가 작기 때문에 벌써 금방 성장을 합니다. 자, 위에 보시면 색깔은 역시 황갈색입니다. 자, 그리고 중심부가 색이 더 짙죠, 그죠? 그러면서 가장자리로 가면 갈수록 약간 연해지는 형태. 처음에 발생을 했을 때는요, 거의 황갈색을 띠고 있으면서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가장자리 쪽으로는 하얗게 이렇게 변해가고요. 이 밀꽃 애기 버섯도요, 자, 보시면 가장자리에 세로로 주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자, 그 다음에 밑면을 보겠습니다. 자, 보면, 자, 주름살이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주름살이 버섯대에 붙어 있습니다. 아주 작은 버섯이라, 자, 어떻게 보면 붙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약간 떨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런 형태를 보입니다. 자, 그리고요, 자, 색깔은 보세요. 자, 본래는 자, 위에 중심부에 있는 색깔 있죠. 처음 발생했던 그 색깔과 똑같은 색깔입니다. 버섯대도요. 보면 근데 버섯대가 상대적으로 가늘죠, 그죠? 자, 가늘고 약간 조금 질깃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 뭐 먹을 때는 아주 식감 오돌오돌 씹히면서 괜찮습니다. 버섯 대는요. 아유, 모기가 자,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똑같은 크기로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요, 속이 이렇게 눌러보면 비어 있습니다. 아래 기부 부분에는 거의 흑갈색처럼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색이 약간 연해지면서 위에 있는 갓의 색깔과 똑같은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주름살 제가 말씀 안 드렸네요. 자, 주름살도 역시 빽빽한 주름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속이 비어 있다고 했는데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보면요. 자, 보이시죠, 그죠? 속이 비어 있습니다. 자, 가는 데이지만 속이 비어 있고요. 자, 저렇게 작지만요, 무리 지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자, 한 곳에서 만나게 되면 여러 개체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자, 밀꽃 애기버섯, 일명 애기밀 버섯입니다. 자, 식용 가능합니다. 밀꽃 애기버섯은 낙엽 부후균입니다. 다시 말해서 낙엽을 썩이면서 성장을 한다, 그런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 이 친구들은 땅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요. 자, 낙엽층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떼보시면 이렇게 낙엽 위에서 발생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지만 아주 이 여름에 만나는 소중한 버섯들입니다. 이야, 정말 여름산은 모기가 극성입니다. 극성. 정말 버섯 좋아하지 않으면 또는 약초 좋아하지 않으면 자, 오기 힘든 게, 어이구, 여기 보세요. 야, 조금 전에 봤던 그 친구들이죠. 아직 성장을 덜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갓이 아직 안 펴졌죠, 그죠? 자, 원래 밀꽃 애기 버섯의 원래의 색상을 잘 보여주는 밀꽃 애기 버섯이네요. 자, 여기도 있습니다. 보세요. 보이시죠? 아까 밑에서 봤으니까 자, 동일한 개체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펴지기 전의 모습이고요. 자, 아랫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밀꽃 애기 버섯을 만났으니까 자, 한 번 더 복습하는 차원에서요. 자, 위에 보세요. 색깔은 황갈색이고요. 자, 가운데 약간 볼록하고요. 아래는 보면 자, 주름살이 아주 빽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버섯대는 위에 버섯각과 색깔이 동일하고요. 버섯대는 비어 있습니다. 자, 속을 잘라보면요. 자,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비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 조직도 약간 하얀색을 띠고 있습니다. 기주 부분은 흑갈색, 그렇죠? 낙엽 위에서 자라기 때문에 낙엽 위에서 발생을 합니다. 밀꽃 애기버섯, 자, 식용버섯입니다. 자, 작지만 요즘에는 아주 귀하게 보이는 그런 버섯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밀꽃애기 버섯입니다. 자, 그런데요, 사실은 버섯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꼭 송이다 능이다 물론 맛있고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작지만 이런 버섯들이 여러 가지가 모여서 섞이면 훨씬 더 맛있는 그런 맛을 선사한다는 것을 아마 제 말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아마 충분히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아주 작지만 소중한 또 흔하지만 또 괜찮은 맛을 보여주는 그런 버섯이 바로 밀꽃애기 버섯입니다. 가을까지 아마 낙엽층 위에서 뭐 활엽수, 침엽수 가리지 않고요. 그 아래서 많이 발생하는 특히 이렇게 혼합림, 소나무와 활엽수가, 침엽수와 활엽수가 혼재되어 있는 곳, 그런 곳에서 특히 더 많이 발생을 하는 것이 이 밀꽃애기버섯, 일명 애기 밀버섯입니다. 자, 주변의 바닥에 보시면 보세요. 조그마한 유균들이 막 여기저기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본격적인 버섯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다는 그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자, 예쁩니다. 그죠? 숲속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여름에 주로 발생하는 버섯들을 찾아봤는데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